소매퍼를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JINTU인조 폭스 커프스 퍼소매 토시 손목 워머는 여러분의 일상의 따뜻함과 스타일을 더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인조 폭스 소재로 제작되어 포근한 착용감과 세련된 외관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어요. 손목을 따뜻하게 감싸주어 추운 날씨에도 걱정 없이 활동할 수 있으며 다양한 옷차림에 자연스럽게 어울려 패션 포인트로도 손색없어요. 가볍고 착용감이 좋아 장시간 착용에도 부담이 없으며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지금 바로 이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손목 워머로 겨울철 스타일과 보온을 동시에 챙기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